Oh yeah!
그게 뭔데? 하, 파워 지팡이? 이게 무슨 도움이 돼?
어때? 괜찮지? 아주 안정적이야. 이걸 쓰면 웬만한 장애물은 다 넘을 수 있어.
경비가 안 보여. 안으로 들어가자. 야, 떨어져. 아주 좋았어. 이 파워 지팡이 효과 만점인데. 숨어, 빨리.
벌써 한 달째 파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?
그러게 말입니다. 근데 아키온 스톤이 정확히 뭡니까?
벽화에 사진을 찍는 게 어떨까? 아, 이런, 너무 어두워서 사진이 안 나오겠어. 어? 어?
안녕, 오랜만이야.
아키온 상징이 들어간 벽화들을 찾았어.
오, 내가 좀 볼 수 있을까? 로즈야, 네 스마트워치를 써봐. 꽤 괜찮은 스캐너가 있어.
우와! 몇 초 만에 고해상도 스캔이 가능하네? 끝내준다. 근데
벽화를 분석하는 건 내가 여기서 할 테니까.
조심해, 경비들이 다시 오고 있어. 숨어.
큰일 났다. 바로 우리 옆을 지나가겠어. 으아!
자료 전송 완료.
맙소사, 무음으로 해놓는 걸 깜빡했어.
이봐! 거기 누구야?
아무도 아니에요.
아, 난 제 친구예요.
저들 전에 본 적 있어. 뭘 기다리고 있어? 빨리 붙잡아.
어?
벽화에 대한 분석을 끝냈어. 그 벽화는 금속시대의 일상을 표현한 것 같아. 말 그대로 그냥 예술 작품이야.
아, 그렇게 고생했는데.
아키온 스톤이 아니라고? 이렇게 온전한 모습은 처음 봤.
어?
너희 이제 끝났어. 어디 도망쳐 보시지.